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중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청하여 자기 집에서 식사를 대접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초대에 응해 식사 자리에 앉으셨을 때 주님을 초청한 바리새인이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으신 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식사는 매우 복잡하고 정교한 예법을 따라 행해졌습니다. 식사 전에 손은 물론이요, 잔과 대접을 씻고 닦으며 음식의 종류에 따라 드리는 기도도 따로 있는 등 매우 복잡했습니다. 이처럼 매우 복잡한 예식 중에서 오늘 본문에서 문제가 된 손 씻는 예식만 살펴보면 예수님을 초청한 바리새인이 왜 놀랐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집에 들어가 의자에 앉으면 종이 물을 가져옵니다. 손님은 한 손을 씻고 포도주 잔을 듭니다. 그 후 식사를 하기 위해 자리에 기대면 다시 물을 가져와 두 손을 씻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 또 손을 씻습니다. 이런 복잡한 예법은 단순히 위생을 위한 것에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의 영적 의미를 담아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고자 하는 정결 규례로 세우고 지킨 예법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드시는 모습을 본 바리새인이 깜짝 놀란 것으로 보아 당시 유대인들이 이러한 외적 정결 규례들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고 철저히 지켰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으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바리새인에게 예수님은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세운 정결 규례가 단순히 먼지나 때를 씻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자 하는 의식으로 행하는 것이라면 그 정결 규례는 무의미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바리새인들이 손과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씻지만 정작 너희 속은 전혀 씻지 않아서 온갖 탐욕과 악이 가득하다고 지적하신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야 할 것인데 밖은 씻으면서도 자신들의 마음은 씻지 않아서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부정하고 더러운 상태에서 손과 잔과 대접을 씻는 정결의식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어 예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안과 밖을 다 같이 지으신 하나님께서 과연 너희 외부적인 모양만 살피시고 속은 살피시지 않겠느냐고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이 의례적으로 사람의 눈을 의식하여 한두 푼 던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 너의 마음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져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동일한 사건을 전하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탐욕과 악독을 버리고 너희 마음을 정결하게 하면 안과 밖, 곧 너의 심령과 행실이 다 같이 정결해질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두 가지가 분리되어 있었고 그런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소한 것은 철저히 가려 지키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참되고 바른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지극히 중요한 것은 외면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위선을 가리켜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킨다고 하셨습니다. 즉, 하루살이같이 사소하고 미미한 것은 일일이 따지고 걸러내면서도 약대와 같이 크고 중요한 것은 꿀꺽 삼켜버리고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긴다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소하고 미미한 것을 지키는 그 간절함과 철저함으로 중요하고 큰 것을 먼저 지켜야 하며, 그렇다고 해서 덜 중요하고 사소한 것이라 하여 그것을 버려서도 안 된다는 뜻이죠. 마음에 없는 의례적인 행위는 무의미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음만 있으면 행동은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과 행동은 분리될 수 없기에 이런 생각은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것에 불과합니다. 안과 밖이, 마음과 행동이 다 함께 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세상에서 생활할 때에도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고, 심지어 교회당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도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예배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형식은 중요하게 여기면서도 내용은 버릴 때가 있고, 반대로 내용이 중요한 것이라면서 형식은 무의미하다고 내팽개쳐 버리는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도 이러한 이중적인 태도를 옳지 못한 행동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도 그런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속까지, 즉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 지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외형만이 아닌 우리의 그 외적 행동의 출발점이 되는 마음을 먼저 살피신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진실하게 행동할 수 있고 우리의 모든 생활을 절제함으로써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정결케 된 마음에서 출발하는 진실되고 정갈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